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오 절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십오 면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네 손이 네 대적들 위에 들려서 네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불의한 시대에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신의 노력의 대가가 주어지지 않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런 노력이 없지만은 더 많은 것들의 부유함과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시대에 미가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그 미가가 본 그 계시의 말씀은 이스라엘은 곧 심판을 받을 것이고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갈 것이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어 주어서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할 것이다 하는 것이 미가의 내용입니다. 오늘도 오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 가운데 구원하는 메시아는 이 사람은 평강이다, 평화의 왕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통치를 하시는 곳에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농기구를 만드는 그런 평화의 세계가 예수님이 이 땅에 가져온 세계이고, 어린아이들이 독사의 굴을 손을 넣고 장난을 해도 해댄도 없고 상함도 없는 곳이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평화의 왕국입니다.
아, 미가도 이러한 왕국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저 그 메시아가 와서 바벨론과 앗수르를 황폐하게 해서 어, 되돌릴 거라고 했지만은, 성경의 본문을 우리가 자세히 바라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스도적 사건을 통하여 미가를 다시 볼 때에 우리는 이 미가 속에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로 인하여 이루어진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오늘도 정말 저와 여러분들 속에 미가의 가장 중요한 것은 공의로운 나라인데, 정말 우리나라가 이제는 경제적인 번영도 중요하지만은 좀 공정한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가 전도를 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하는 이유도 우리가 주님을 닮는 모습이 우리 속에 더 확실히 나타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서 이 세상이 공의로운 세상이 되도록, 이것이 오늘도 우리가 모여있는 목적이고 예수를 믿는 그런 목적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분명히 성경은 예수님은 이 사람은 평강이다. 곧 이 사람 곧 평강이다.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평화의 왕이 되려면은, 왕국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북쪽 이스라엘을 회복할 하나님을 미가는 보았지만은 또 어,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조차도 그러한 역사 안에 일어난 육에 속한 구원을 그들이 생각했지만은 예수님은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그의, 그들의 칼, 그들의 무기가 뭐였는가? 아, 여러분, 앗수르로부터 어, 물리적인 구원을 바라는 그들에게는 그 칼은 힘입니다. 군사력이고, 그 칼은 권력이고, 그 칼은 물질의 힘입니다. 그러한 힘을 가지고 평화의 왕국을 도래하려고 하였던 것이 로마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 시대를 팍스 로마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사야 사십구 장 이 절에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들의 입이 칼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무엇이 칼이냐? 말씀이 칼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에도 일 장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했고, 그 말씀은 뭐라는 거냐면 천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모든 구약적 배경을 가지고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사적 사건을 경험하고 난 뒤에 예수님의 그 사건을 보면서 구약의 모든 해석이 달라졌던 것이 요한의 복음입니다. 신약의 모든 성경의 기록자들은 예수님이 이루신 그리스도적 사건을 통하여 구약을 새롭게 보게 된 겁니다. 예전에는 이 칼을 군사력이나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군림할 수 있는 그런 칼, 그 힘을 도모하고 그 힘을, 힘을 가져다 주는 것이 하나님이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통하여 그들은 이 칼이, 여러분 이사야 사십구 장에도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칼이라고 할 때에 어쩌면 미가는 그것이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또 요한의 입장에서 창세기를 보고 구약을 보더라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말씀은 천지 창조의 에이전트였어요. 그래서 그 말씀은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므로 계시의 에이전트였기 때문에 빛이라고 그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하면은 그들에게 평화의 왕국이 일어나고 구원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말씀은 구원의 수단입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은 창조의 수단이고 계시의 수단이고 우리에게 구원의 수단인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한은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 거하셨다, 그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수단인 그분이 예수님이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예수님을 통하여 알게 되어지고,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를 흔히 계시의 종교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해 주신 만큼만 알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의 모든 성화는 말씀 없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가 왜 평화의 왕국이 되지 못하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샬롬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공의로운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우리들이 말씀을 무기로 삼으려고 하지 않고 세상 사는 사람들과 같이 권력의 힘이나 돈을 힘으로 삼아서 정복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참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것은 멋있는 것 같지만은 남의 피를 흘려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가 시대의 그 시온이나 예루살렘은 피로 건설한 것이고 죄악으로 건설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날도 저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새벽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심령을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또 그 말씀이 정말 연약한 것 같지만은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가 하는 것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힘에 의해서 굴복을 당하는 팍스 로마나는요, 그것은 자발적인 순종이 아니기 때문에 굴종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용수철을 눌리면은 그 눌림의 한계가 있으나 튀어나오는 것과 같이, 누르면 누를수록 강력한 반발이 있는 것과 같이 힘에 의해서 눌림을 받는 굴종은 여러분 언젠가는 반발로서 그 힘이 파괴되는 겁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그러한 권력으로 가지고 교인들에게 평화를 이야기하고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 말씀 잘 들으면 복받고 못 보나 안 들으면 벌을 주는 그런 힘의 하나님을 말씀할 때에는 교인들이 굴복합니다. 그러나 그 굴복은 언젠가는 강력한 반발로 나타나서 교회를 산산조각내는 것이 이천 년의 기독교의 역사였습니다. 그 말씀은 그런 힘이 아닙니다, 여러분. 창조의 수단인 말씀, 제가 인간이 만든 신 일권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하셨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은 정보를 습득하는 것. 그것은 헬라적으로 아는 겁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나를 창조하신 그분은 창조하셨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나를 창조하셨기에 나에게 그 무엇을 기대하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구약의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한 것이 바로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그 말씀이 창조의 수단이고 계시의 수단이고 여러분 구원의 수단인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육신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이 내가 바라보니까 독특한 하나님의 영광의 강채더라 라고 말을 하고, 요한복음 삼 장에 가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유명한 선언을 하는 겁니다. 오늘도 교회는 왜 우리가 와야 되는가? 말씀에 귀 기울이려고. 저도 많은 설교자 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모든 교인들이요, 많은 교인들이 성경을 해석해 주려고 하면은 지루하다 그래요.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요, 그 말씀 한 절 한 절을 깨닫고 새로워질 때에 그 기쁨의 한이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성경을 이야기하고 해석을 해주고 난 뒤에 그저 목사님이 말하는 말은 사람들이 자다가 깨어서 다시 듣습니다. 예화를 듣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길을 막는 겁니다. 계시의 수단이기 때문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하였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그 길이 아닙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요단의 길을 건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이전에 걸어보지 못하였던 아무도 걸어가지 않는 그 길을 건너서 가나안에 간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인문학자들의 말하고 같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계시가 되지 않습니다. 전혀 세상의 말씀하고는 다른 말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런 말씀은 사모하고 간절히 갈망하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앙모하라고 합니다. 갈망하는 자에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요, 목이 말라서 물 한 모금만 마셨으면 하는 그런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부유한 시대에 살아갑니다. 오늘도 정말 위대한 정치가에 의해서 이 땅에 평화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들 교회가 정말 말씀을 사모해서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을 깨닫고 그것을 지키고 순종해 나갈 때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의 생애 속에서도 전혀 이전과는 예수 믿는 기쁨이 다른 그런 기쁨의 세계가 저는 열려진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러한 삶들이 믿음의 조상들 속에 있었던 삶이고 우리 가운데에도 존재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보시면은 팔 절에 보면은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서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 라고 말을 하고, 또 그 앞에 칠 절에 보면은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서 내리는 이슬 같고 풀이에 내리는 단비 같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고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풀 위에 내리는 단비는 뭡니까? 풀 위에 내리는 단비는 여러분 시들었던 대지 위에 생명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교회는 시들어버리고 황폐한 이 땅에 생명을 가져다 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생수의 근원이 돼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걸음걸음은 시들고 황폐한 사람들에게 우리를 통하여 세상 살맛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 남은 자입니다. 예수님을 쫓아가는 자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정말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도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성경을 얼마나 많이 각색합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는 많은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된다고 하는 말씀도, 너로 말미암아 뭐하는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고 할 때에도 아브라함 때문에 복 받는데 내가 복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조상, 믿음의 시작인 아브라함은 너 때문에 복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제가 수, 수요일 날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한국의 선교 초창기에 가장 유명한 부흥사 중에 한 사람이 김익두 목사입니다. 그는 평양 거리에 가장 유명한 깡패였습니다. 그를 만나는 것은 그날 초상치는 날입니다. 그랬던 김익두가 예수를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김익두가 진짜로 변화된 예수님을 믿는가 하고 김익두를 만나서 주먹으로 김익두를 쳤는데 김익두 그 주먹을 맞고 돌아가면서 하는 말이 예수는 내가 믿고 살기는 네가 살았다고.
여러분, 예수는 내가 믿었기 때문에 사는 것은 다른 사람이 사는 삶. 이것이 풀이에 내리는 단비입니다. 요즘은 우리가 예수는 내가 믿고 너는 죽는 삶, 정복자의 삶이 교인들 속에 너무 보이지 않습니까? 왜? 말씀 중심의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갠다고 그랬습니다. 심령 골수를 쪼개는 것은 우리의 가치를 파괴하는 겁니다. 내가 그동안 판단해왔던 가치 판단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달라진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 사회의 문화가, 우리 사회의 관습이 달라져야만이 평화의 왕국이요. 이제는 더 많은 사람을 정복하고 소비하는 것을 가치 있게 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가 하는 것이 그 모든 가치의 판단으로 변화되어져요. 오늘날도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에 그 교회가 얼마나 많은 교인들에게 유익이 되느냐를 가지고 판단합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을 모으고 얼마나 많은 의, 의로운 일을 해야 하느냐라는 것이 교회의 판단의 기준이 아닙니까? 사람에 대한 판단의 기준이나 기업에 대한 기준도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그런 가치 판단을 깨뜨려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남하고 비교하고 경쟁하는 사회가 아니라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시대에 얼마나 경쟁이 심한 시대에 살아왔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어깨는 얼마나 무거웠습니까? 우리의 걸음은 얼마나 천근만근의 걸음이었습니까? 이 짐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줘서 되겠느냐는 거죠. 저는. 우리의 자녀들은 남과 경쟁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꾸면서 물려주려고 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되지 않느냐고요. 이게 내리는 이슬이죠. 이게 내리는 이슬. 말씀에 굴복한 자만이 살 수 있는 살, 걸어갈 수 있는 삶이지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지는 않았지만 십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은 십 절에 보세요. <coughs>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는, 이르는 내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차를 부순다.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는다. 점쟁이를 없게 한다. 십삼 절에 내가 네게 우상과 주상을 네 가운데서 멸절한다. 십사 절에 내가 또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린다. 십오 절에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를 갚으리라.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나 모든 계획의 주체는 하나님이셔야 됩니다. 우리가 앞에 있는 그 평강의 나라, 평화의 나라를 도모하더라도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 아닙니다. 목회자에게도 가장 큰 유혹은 내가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가 내려와야 됩니다. 하나님 알면 내려옵니다. 왜 여러분들이 세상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합니까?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사건과 모든 일들의 판단자가 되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왜 세상이 시끄럽습니까? 자기가 전부 하나님, 만인이 만인에 대해서 하나님 노릇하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를 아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체자가 될 때에는 더 큰 싸움이 벌어지고 전혀 타협이 없는 갈등이 존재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가지고 싸우기 때문에. 그래서 진리이신 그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염려하고 불평하는 것도 왜 합니까? 내가 모든 걸 이루러 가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 우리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는 신앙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이런 사람들이 내리는 이슬이 될 겁니다. 오늘 이 목요일 저녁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의 제목이 좀 그랬으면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요. 하나님, 정말 우리 경쟁하는 세상 속에 힘들게 살아왔어. 뭔가 또 이기면 또 이길 대상이 나오고 정복의 잠깐의 그 기쁨은 순간이고 얼마나 큰 짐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뭔가 좀 이루었다고 하니까 지금 내리막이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경쟁에서 조금 이긴 성취감 때문에 얼마나 자만했는가 했습니다. 그러나 그 조그마한 성취는 너무나 찰나인 것을 우리는 우리의 생애 속에 경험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러한 경쟁의 사회를 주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제는 경쟁하지 아니하고 서로 섬기며 상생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주기 위해서 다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게 하여서 이제는 정말 모든 사회가 만들어낸 나의 가치가 성령과 더불어 역사하는 말씀으로 파괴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그 모든 혁명의 주체가 사람이 내려앉고 주님이 행하시는 그것, 천지개벽하듯이 단번에 일어나는 개혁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서서히 필연적으로 점진적으로 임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남은 자가 되도록 주님 내 속에 가난한 심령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이제는 정복자의 즐거의 쾌감이 아니고 황무지가 장미꽃을 피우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그 평강을 눈으로 보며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에 주체신 주님 앞에 겸비한 마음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백사십이 절.